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 앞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평탄하려면요, 여호와께서 우리의 인생을 지켜보셔야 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의 삶을 감찰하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셔야만 그가 그 사람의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끊임없이 삶 속에 문제가 있고 갈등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면요, 여호와께서 내 삶을 지금 다스리지 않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그때 다른 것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 문제를 정복해 다스려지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요, 본질을 회복하셔야 됩니다. 근본을 회복해야 됩니다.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 앞에 있는데 자꾸 내 인생을 내 눈을 가지고 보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내 인생을 풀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보기에 장애물이고, 내가 보기에 문제고, 내가 보기에 갈등이고, 내가 보기에 스트레스고 어려움이라고 자꾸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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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우리도 모르게 평탄한 길이 아니라 자꾸 험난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문제, 어려움, 갈등 있어야 될 그 광야길이요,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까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없이 그냥 그 광야길을 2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출애굽을 해서 여정을 걸어가는데, 더운데 어떡하지? 밤엔 추운데 어떡하지? 아니, 식량이 지금 가지고 나온 걸로는 우리가 그 식량 가지고는 안 될 텐데 어떡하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인생을 자기 눈을 가지고 계속 쳐다보면요, 평탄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다 걸리는 거예요. 모든 게 문제인 거예요. 인생 자체가 출애굽하고 나서부터 오만 가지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애굽 사람들이 주었던 그 모든 것이 끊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어디서 받을 게 없거든요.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여호와의 눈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길에 문제가 없는 겁니다. 장애물이 없고 장애물 될 만한 것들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누구냐면요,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 가지고 사는 겁니다. 내가 내 거 만들어 가지고 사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행복하고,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감사하고, 하나님이 주실 거기 때문에 설레고 즐거운 것입니다. 그게 내 속에서부터 믿어져야 되는 거예요. 내 속에서부터 하나님으로만 행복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 쟤는 나로만 행복하구나. 아, 쟤는 복음으로만 행복하구나. 제 인생은 내가 책임져야겠다 라고 하나님이 느끼실 만큼, 그럴 만큼 하나님으로 행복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누리기만 하면 인생이 평탄하다는 것을 음녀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음녀는요, 자꾸 우리에게 꿀을 바릅니다. 꿀을 먹입니다. 꿀보다 더 단 게 무엇인가요? 나 중심입니다. 맛있는 음식보다 나를 더 기쁘게 하고 더 즐겁게 하고 막 피가 돌게 하는 게 뭐냐? 나 중심이에요. 나를 중심으로 모든 게 움직일 때 그렇게 기분이 좋습니다. 모든 응답을 나 중심으로 해석할 때 뭔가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저를 보니까요, 막 여기저기에서 주목님 입당 감사 헌금 드리고 싶습니다. 또 어떤 분이 또 입당 감사 헌금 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계층에서 입당 감사 헌금 드리고 싶습니다. 또 어떤 누군가도 또 헌금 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청년도 막 이런 얘기를 이렇게 듣다 보면요, 저도 모르게 마음 속에서부터 내가 사역을 잘했네, 이런 생각이 오는 거예요. 아, 내가 사역을 어느 정도 하니까 이런 응답이 오는구나, 이런 꿀 같은 생각이 저한테 오더라고요. 근데 그 생각하면요, 기분이 좋은 거예요. 내가 잘했다고 생각하니까. 역시 내가 사역을 잘했구나, 이런 거를 막 자꾸 생각하니까요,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런데요, 이걸 계속 나중심에 꿀을 먹고 또 먹다 보면요, 어떻게 되냐? 그 발은 사지로 내려갑니다. 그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게 됩니다. 계속 그런 생각하게 되면요, 내가 잘한다는 게 딱 각인이 되면 어떻게 되냐? 내 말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은 제자 아니야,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영적 상태가 안 좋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치 내가 기준이고 내가 복음인 것처럼 착각하는 거죠.
좋은 생각인데, 아, 내가 사역을 잘했다, 좋은 생각이잖아요. 그런데 그 꿀 같은 생각이 나의 근본을 망가뜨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발을 사지로, 걸음을 스올로 나가게 해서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는, 뭔가 응답이 올 때마다 자꾸 생각이 글로 가는 거죠. 나 때문에, 내가 해서, 내가 기도해서, 이 흐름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셨구나. 하나님이 정말 복의 근원의 말씀을 성취하셨구나. 아, 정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니까 되는구나. 이 흐름으로 가야 되는데요. 음녀는 어디로 가냐? 네가 해서 그래. 네가 잘해서 그래. 네가 헌신해서 그래. 네가 노력해서 그래. 하고 나중심으로 몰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생각들이 결국에는 자기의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게 됩니다. 나중에는 자기의 악에 얻어 걸려가지고요, 그 죄의 줄에 매이게 됩니다. 나중심이라는 그것에 완전히 딱 매여가지고요, 어떻게 되냐? 나중에는 훈계도 받지 않아요. 말씀도 안 들려요. 그럼 말씀이 안 들리니까 어떻게 되냐? 죽을 것 같아요, 인생이. 어느 날 정신 차려보니까 사지로 가고 있고 스올로 내려가고 있는데 죽을 것 같겠는데, 그때는 이미 심히 미련해져가지고 영적 상태가 혼미하니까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뭐가 문제인지 깨닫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인간도 이 음녀의 달콤한 꿀과 같은 메시지를 막을 수 없고 이길 수 없고 절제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여자의 후손을 보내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요, 음녀를 이길 수가 없어요. 막을 수가 없어요. 이 달콤한 메시지 속삭임, 인간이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자꾸 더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고 마귀의 일을 박살내셨습니다. 말씀이 왜 안 들리죠? 나 중심이기 때문에 말씀이 안 들리는 겁니다. 내가 기준이기 때문에 말씀이 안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말씀이 안 들리는 문제가 무엇이냐? 그걸 보고 근본 문제라고 해요. 그걸 보고 영적인 문제라고 해요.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돼서 하나님의 종으로 창조하셨는데, 그럼 종은 주인의 말씀에 누가 토를 달아요?
종은 하나님의 말씀에, 주인의 말씀에 무조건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종이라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종으로 창조된 인간이 하나님께서 창조한 그 피조물이 자꾸 말씀에 코멘트를 달아요. 자꾸 말씀에 댓글을 달아요. 이거 아닌데, 이런데, 저런데. 왜 그러냐? 그게 바로 영적인 문제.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돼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믿어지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그래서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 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이게 원래 인간이라는 거예요. 원래 인간의 길은 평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인간이 다른 길을 자꾸 가는 거예요. 길 되시고 진리 되시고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자꾸 음녀의 그 달콤한 말을, 달콤한 메시지, 그거를 따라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는 무엇이 필요하냐? 복음이 필요한 겁니다. 복음 아니고서는 이 악에 얻어 걸려가지고 그 죄의 줄에서 절대 빠져나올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죄의 줄에 매여 있을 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느니라 하고 우리를 그 속에서 그리스도만 해방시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냐? 그리스도만 필요한 겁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계속 누리고 누려야 나도 인지하지 못했던 그 음녀의 속삭임, 그 메시지가 보입니다. 걸러집니다. 아, 얘가 자꾸 나에게 이런 생각을 심는구나. 자꾸 이런 메시지로 나를 끌고 가는구나. 그러니까 자꾸 나도 모르게 조급해지네. 그러니까 자꾸 나도 모르게 내 주장하네. 그러니까 자꾸 나도 모르게 막 상처가 자꾸 건드려지네. 이게 인지가 되는 거예요. 사단의 망대만 깨달아도 흑암은 박살납니다. 그 흑암을 깨닫기 위해서는 빛을 자꾸 비춰야 돼요. 내 속에서부터, 내 영혼 속에서부터 계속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을 비춰야 흑암이 무릎 꿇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흑암이 드러나면서 나의 정체성이 어떻게 되냐? 하나님, 나는 나 중심의 종 아닙니다. 나는 나를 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을 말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지 내가 이렇게 해서, 내가 어떻게 해서, 내가 저렇게 해서 나는 그런 존재 아닙니다. 자꾸 내가 내가 하게 하는 뱀의 머리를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박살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다가 나도 모르게 수고하고 무거운 다 짐을 지고 또다시 세상 짐 홀로 지고 하나님 무너져야 됩니다. 그 인생 나 그만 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의 길은 내가 인도하는 게 아니라, 내 인생 내가 만들어가는 게 아니라, 나의 길은 여호와께서 내 길을 보시고 내 인생을 지켜보시고 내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살겠습니다 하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무엇을 이루면서 사시냐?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사시는 겁니다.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사람을 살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말씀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말씀 붙잡고 기도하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예배하길 원하십니다. 그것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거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빨리빨리 가라, 빨리빨리 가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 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빨리 가나안 땅에 가야 세계복음화를 빨리 할 수 있지 않겠냐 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냐? 성막을 만들어라. 성막을 만들고 그것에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구원한 여호와를 기억하고 기념하고 예배해라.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은요, 인간이 하나님을 예배하는가 안 하는가 여기에 관심이 있습니다. 제가 착하게 사나 나쁘게 사나 성실하게 사나 게으르게 사나 여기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은 어디에 관심이 있냐? 저 사람이 나를 예배하나 안 하나 여기에 관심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각인 뿌리 체질을 만드시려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실 때, 출애굽하기 전에도 모세에게 가장 먼저 주셨던 메시지가 무엇이었죠? 너는 바로 왕에게 가서 우리가 사흘길쯤 지나간 뒤에 하나님께 피제사 드리겠다고 말해라 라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예배가 안 되니까, 애굽 땅에서 우상숭배만 하고 있으니까 그 땅을 벗어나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도록 해라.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도록 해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때 그 어떤 시간보다 보좌의 능력을 가지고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때 하나님이 가장 기쁘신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의 인생의 길이 평탄하지 않다면 하나님의 종으로서 모든 일을 하나님 앞에서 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내 속에서부터, 내 영혼 속에서부터 실제 가슴에 부딪히고 마음에 부딪힌 다음에 인도받아야 되는 거예요. 내 속에서부터 불신앙하고 있다면 과연 평탄해질까? 과연 나도 그렇게 될까? 그게 음녀의 속삭임입니다. 과연 말씀이 이루어질까? 그게 사단의 역사입니다. 그때 그리스도의 이름 가지고 그 흑암을 박살내시고 하나님, 나에게 복음의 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하고 복음의 지혜를 가지고 실제 말씀이 성취된 그 흐름 속에서 사람을 살리는 지혜를 가지고 응답의 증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거 하기 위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사람 앞에서가 아닌, 응답 앞에서가 아닌, 나를 위해서가 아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인도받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인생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을 살리는 전도자로 쓰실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잡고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원래 인간의 모든 길은 여호와께서 감찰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셔서 그 사람의 모든 길은 평탄하다 말씀하셨습니다. 내 인생이 평탄하지 않고 문제가 많고 장애물이 가득하다면 하나님, 근본을 먼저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형상이 먼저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살아가게 하옵소서.
또한 전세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시는 류광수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군산참소망교회가 하나님 금토일 시대를 열고 세 가지 뜰이 있게 하시고 청년 전도운동이 일어나고 하나님 여덟 번째 렘넌트가 세워지게 하시고 또한 성경적 다락방 전도운동 일으키는 모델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제주도에서 순회 캠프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땅의 역사는 흑암이 무너지게 하시고 5월달 진행되어질 여수 캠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을 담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 주신 것처럼 정말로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말씀하신 그대로 실제 나의 삶을 하나님께서 평탄하게 하는 것을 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음녀가 네가 했잖아, 네가 잘했잖아, 네가 노력했잖아, 네가 헌신했잖아, 네가 기다려줬잖아, 네가 인내하고 네가 참았잖아, 자꾸 나 중심으로 몰고 갑니다. 하나님, 그 달콤한 그 메시지로 인해서 나를 사지로 나를 수어로 내려가게 하는 뱀의 머리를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히 멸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복음으로 끝을 내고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그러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내게 우리 모든 성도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